2016 삼성화재배 월드바둑마스터스 통합예선 결승전. 자, 계속 박민규 4단과 랴오싱원 5단의 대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박민규 사단이 아마 머릿속으로는 대체 뭐 하자는 거지? 이런 <laughs> 생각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화려하게, 오히려 좀 그 기풍으로 봤을 때는 반대거든요. 사실 박민규 사단이 조금 이런 화려한 수를 좀 두고 랴오싱원 5단이 상당히 침착한 기풍인데, 오늘은 랴오싱원 5단이 화려하게 두고 아직까지는 박민규 사단이 침착하게 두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될 것 같을 때가 참 어려운데요. 우변을 움직일지 아니면 우하귀 쪽에 흑 한 점을 젖힐지 둘 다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기분으로 봐서는 젖히고 싶어요. 네, 우하귀 쪽을. 이거 자체가 지금 그냥 괜히 들어와서 곰마를 하나 만든 거고, 백이 먼저 두면은 완전 곤란하고 흑이 먼저 둬도 일단은 그냥 공격 대상으로 중앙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변만 놓고 보면 흑이 이상하거든요. 그러면 이상하다는 것은 다른 곳에서 이득을, 눈에 보이는 이득을 봐야 되는데, 과연 흑이 먼저 둔다고 해서 이게 눈에 보이는 이득인지는 모르겠어요.
흑도 끊는다면 백이 중앙으로 두 칸 뛰었던 돌을 닫히게 만들 수는 있는데요.
그렇긴 한데 여기는 아직 확실한 집은 아니고 하변 같은 경우는 거의 확실한 집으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흑 쪽에서 이런 작전이 좋다고 생각하기는 보통이라면 좀 독특한 거죠.
네. 네.
박민규 사단이 아마 여기로 이렇게 젖히는 것은 별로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일단 싸우게 되면은 뭐가 뭔지 모르는 좀 어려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유리한 싸움이라고 보긴 어렵겠죠.
네, 그러니까 그냥 아예 기세로 젖히던지 아니면은 이곳을 나오던지.